오늘은 다케다 신겐의 그 죽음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일본 전국시대의 세 영웅 도쿠가와 이에야스, 오다 노부나가, 도요토미 히데요시 이외의 또 다른 영웅을 꼽으라고 한다면 단연코 다케다 신겐을 꼽는다고 합니다. 카이의 이십오만 석, 시나노의 오십일만 석, 토토미의 일부 지역에서 십칠만 석, 미카와의 일부 지역에서 사만 석, 코즈케의 십육만 석, 히다의 일만 석, 그는 무려 백이십만 석에 달하는 영지와 삼만에 이르는 군사를 보유한 대장이었고, 그의 군사들은 그 전력이나 기술이 막강하기가 이를 데 없었죠. 그의 아버지의 이름은 다케다 노부토라인데요. 포악한 정치로 악명이 높았던 그를 쿠데타로 실각시키고 정권을 장악한 다이묘가 바로 신겐이지요. 불가엔 형식적으로 잠시 입문했고 성복을 즐겨 입었으며 전쟁 때에도 성녀들을 어, 동원하기도 했기 때문에 중놈 신겐이라는 소리를 듣기도 했던 그는 타 세력에게 굴욕적으로 인지를 보낸 적이 없었으며 평화를 구걸하지도 않았지요. 강하고 담대한 데다 용의주도한 그가 아버지를 실각시키고 권력을 쟁탈한 것을 두고 잔인한 타입으로 보는 견해도 물론 있지만요. 전국시대의 일본은 동족 상자는 물론 가족끼리의 권력 다툼으로 칼부림하는 일이 비일비재했으므로 그 일로 인해 나쁜 평은 듣지 않았던 인물입니다. 자신의 아버지를 실각시킨 후 끝까지 해치지 않고 이런저런 방법으로 생활비까지 보낸 사람이 신겐이죠. 신겐에겐 또 장인 영감을 술자리에서 칼로 찔러 죽인 그 소문이 있을 뿐 아니라 정실에게서 낳은 큰아들 다로 요시노부를 감옥에서 처형시킨 이력도 있습니다. 물론 요시노부를 이유 없이 죽인 것은 아니고 순프성의 우지자네랑 짜고 아버지 신겐을 어, 제거하려다가 실패하는 바람에 아, 처형을 시킨 거지요. 아무튼 잔혹하기 이를 데 없는 성격의 일면도 가진 것은 사실이지만 신겐은 신중하기가 이를 데 없는 인물인지라 경거망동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적의 강대함을 알면 신중해지는 것, 세상에 만전을 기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없다 라며 그는 늘 침착함을 유지해온 인물인데요. 큰아들 요시노부 이후 후계자로 점찍혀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있는 넷째 아들 카츠요리가 신중하기보다는 다소 성격이 급하다는 게 그는 늘 걱정이었지요. 스물일곱 살이 된 카츠요리는 여자처럼 단아하고 잘생긴 용모에다 무용도 뛰어났지만 젊어서인지 경솔한 면이 있었지요. 그래서 자신이 죽은 이후에 다케다 가문의 존속을 염려한 신겐은 내가 죽더라도 삼 년 동안은 결코 입 밖에 내지 말고 비밀로 할 것이며 살아있는 것처럼 하라고 어, 신신당부를 할 정도였지요. 천오백칠십이 년 십이월 미카다가하라에서 승리를 거둔 후 일단 이에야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든 어, 신겐은 천오백칠십삼 년 이월 노다성 근방의 진지에 머물고 있었는데요. 아들 카츠요리가 노다성의 공격을 책임지고 진지를 구축하고 있었지요. 그러나 막상 공격해보니 이에야스의 권력 안에 있는 성으로 병졸이랬자 겨우 구백여 명이 전부인 이 작은 성에 성주 스가누마 신파치로 마사사다의 반격은 결코 만만하지가 않았습니다. 이에야스는 자신의 오른팔로 여기는 마츠다이라 요이치로 타다마사를 파견하여 사수를 명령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어, 모든 성 안에 그 백성들이나 군사들이 똘똘 뭉친 채 농성을 하고 있었지요. 정월 십일일에 공격을 시작했건만 벌써 이월 이십일일이 되어도 요지부동이었죠. 사십 일이나 됐어. 용케도 버티고 있군. 눈이 부실 만큼 단아한 용모에 미소를 띠며 말했지만 카츠요리의 마음은 까맣게 타들어가고 있었죠. 그는 늘 아버지 신겐이 자신을 미흡하다고 생각하는 만큼 큰 성과를 내어 보이고 싶었지만 희망사항일 뿐 오다성은 꿈쩍도 않은 채 버티고만 있었으니까요. 신겐은 친척이라는 명분을 내세우며 이에야스를 은근히 돕고 있는 오다 노부나가에게 화를 내며 절교를 선언하는 등 어, 노심초사하고 있었지만 항복의 권유도 통하지 않고 싸움을 걸어오지 않은 채 굳게 성을 지키고만 있는 노다성의 신경이 곤두서 있었는데요. 신겐의 막사로 아들 카츠요리가 찾아옵니다. 전쟁의 후유증 때문이었을까요? 어깨가 결려서 침과 뜸을 번갈아 맞고 있는 신겐은 폐까지 앓고 있는 상태여서 몸 상태가 매우 좋지 않았거든요. 그런 와중에 그 카츠요리가 말합니다. 아버지, 노다성의 신파치로가 어쩌면 성문을 열 것 같습니다. 연일 사람을 보내 항복을 권유하고 있는 중 신파치로는 이에야스의 오른팔 요이치로가 완강하게 지켜보고 있는 상태라서 망설이고 있는 눈치를 보인다는 거지요. 신겐은 그 말을 듣자 배를 흔들며 웃습니다. 오다의 원군이 더 이상 오지도 않을 텐데 목을 빼며 그쪽을 기다리고 있는 이에야스도 웃었고 어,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고 있는 노다성의 성주도 우스운 거지요. 보급품도 그렇고 심지어는 우물까지 마르도록 땅 밑으로 물줄기를 바꾸는 작업까지 한 신겐. 더 이상 버틸 재간이 없는 노다성의 형편이라는 걸 아니까요. 그런데 항복의 밀사를 보내오기까지 한 성주 신파치로는 본성 옆에 울타리를 치고 가둔 상태라고 가츠요리는 말하는 거지요. 그렇다면 내일 아침 성을 접수하고 이쪽의 장수 야마가타 사부로베에게 성을 맡기자며 부자는 의논을 마칩니다. 성의 그 인수 절차와 카사키야마에 가 있는 그 이에야스에 대한 철통 같은 방비를 의논하고 카츠요리가 자신의 진지로 돌아갔을 때는 이미 주위가 어두워질 무렵이었죠. 신겐은 시동이 가져온 국 한 그릇, 야채 세 가지로 저녁 식사를 끝내고 갑옷을 입은 채 정원으로 나갑니다. 이월 열여섯의 달이 중천에 떠올라 해가 지는 것과 동시에 주위는 물속 같은 푸른빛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낙성전야, 노다성에서는 불빛 하나 보이지 않았지요. 달이 뜨면 보이지 않는 별, 빛을 다투다가 보이지 않게 되어 사라지는 별. 지금 신겐이란 달빛 앞에서 이에야스, 노부나가 등의 별은 빛을 잃어가고 있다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맹장 중에 맹장인 두 대장 모두 전쟁터에서 노심초사 전전긍긍하는 상태였으니까요. 노다성의 성주 따위는 그 별축에도 끼지 못하지만 지금쯤 성 안에서는 수많은 병졸들이 마지막 식사를 끝내고 슬픈 격론을 벌이고 있을 것이다 라고 신겐은 생각하며 인생의 허무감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오십두 살, 이제 오십세 살이 된 나이까지 자신은 무엇을 위해 그토록 싸웠는지, 어, 몸에 남은 건 병투성이라는 생각을 하며 그는 울적해 합니다. 그가 며칠째 듣고 있는 피리 소리 때문에 이렇게 울적해진 걸까요? 신겐의 막사 뒤에는 청청으로 된 넓은 언덕이 있었는데요. 군데군데 그늘을 드리우며 나무들이 서 있었습니다. 정적에 휩싸인 달빛 아래에서 쓸쓸히 들려오는 피리 소리. 상방의 그 쌍방의 대치 상태가 길어지면서 매일 밤마다 들려오는 그 피리 소리가 궁금해 신겐은 어, 시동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지극히 사나이답고 마초적인 매력을 가진 신겐이지만 매우 어, 또 감성적인 면을 어, 또한 가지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저 피리를 누가 부냐고 물었죠. 소식을 가져온 시동은 이세 야마다의 신관 출신 무라카츠 호큐라는 피리의 명수가 불고 있다고 말했지요. 그 피리의 명수가 부는 소리에 세상은 지죽은 듯 조용하고 신겐의 마음 역시 한없이 구슬퍼져지기 시작합니다. 배신과 하극상, 피부치를 죽이고 권력 찬탄이 예사로 이루어지는 어, 혹독한 세상을 살아온 자신의 그 인생사를 되돌아보면 기가 막혀올 지경이지요. 열세 살 때 처음 출전한 이래 지금까지 싸우고 또 싸우면서 군사적 재능이 뛰어난 인물로 혹은 그 정치기술이 뛰어난 무인으로 전국에 이름을 떨쳤지만 과연 내 인생이 이룬 건 무엇이란 말인가. 물론 어, 카이로 대변되는 그 백성들을 음, 나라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비교적 풍요를 누리게 하고 외부의 침입에서 안전하도록 보호해 왔지만 어, 나 죽은 후에도 이런 다케다 가문의 명성이 이어지고 백성이 안전할 것인가 그는 회의하는 것이었지요. 원래 카이국으로 대변되는 그의 나라들은 산이 많고 농사지을 전답은 적었습니다. 그래서 신겐은 건강에 손을 댔고 어, 다행히 금이 많이 나오는 바람에 백성들의 경제 상태는 그다지 궁핍하지는 않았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전국적인 권력에 연연하지 않고 내 나라 내 백성의 그 풍요와 안전을 지키며 살았던 데는 건강부자라는 강점이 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오늘 밤도 피리 소리는 구슬프게 들려오는데 날마다 한 곳에서 걸상에 앉아 피리 소리를 듣던 게 갑자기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전장터이니까요. 신겐은 그래서 시동에게 자기 자리를 옮겨달라고 말합니다. 순간 구름이 달을 가리고 탕! 주위 골짜기와 산, 강과 대지에 총포 소리가 메아리칩니다. 바로 조금 전에 걸상을 놓았던 모밀잣 밤나무 부근에서 비명이 들리고 신겐은 용수철에 튕기듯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는 곧 쓰러집니다. 총에 맞은 걸까요? 아니면 다른 어떤 신체적 병에 의해 쇼크가 일어난 걸까요? 시동들이 비명을 지르며 그를 일으켰지만 이미 신겐은 말을 할 수도 움직일 수도 없는 경지에 도달한 자신을 감지합니다. 떠들지 마라. 신겐은 소리 질렀지만 말이 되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성주님이 쓰러지셨다. 즉시 작은 성주님께 알려라. 의사를 불러, 의사를. 성주님이 저격당하셨다. 피리 소리는 적의 계략이었어. 신겐이 의자를 옮겨 앉아 피리 소리를 듣던 그 진지안의 마당은 발칵 뒤집히고 그날 밤 카사기야마 성채에서 이에야스는 노다성이 내일이면 함락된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하마모토인 오쿠보 타다요가 그 사실을 구해왔을 때 용케 지금까지 견뎠다고 생각하면서 눈을 감습니다. 달빛 아래서 전산 가신들의 유령이 그의 주위를 에워싸는 듯한 느낌 속에서 그는 그들의 얼굴을 하나씩 떠올립니다. 나를 대신하여 죽은 나츠메 마사요시, 겁쟁이가 아니라고 외치며 쓰러진 토리 타다히로, 눈 속에서 장렬하게 전사한 혼다 타다자네, 꽃봉오리같이 어린 마츠다이라 야스즈미, 요네자와 마사조 노부, 나루세 마사요시 등 그의 마음은 마치 지옥을 헤매는 듯 슬프고 캄캄합니다. 바로 그때 탕 하고 밤의 정적을 깨트리는 총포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에야스보다 뒤에 앉아서 주군을 지키던 사카키바라 야스마사가 먼저 벌떡 일어납니다.
다음 날 밤 노다성에 그 농성하고 있던 어, 도리 산자에몬이 찾아옵니다. 적장 신겐이 진중에서 숨을 거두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신겐이 피리 소리를 좋아한다는 소문을 들은 그는 명장 호큐를 데려와 같은 장소 같은 시각에 피리를 불도록 했고, 그날 밤에도 피리를 불게 하여 신겐이 무아지경에 빠져 있을 때 총포를 발사했다. 아, 그리고 야마가타군이 입성할 때 짐을 운반해온 어, 센슈의 농부가 자신과 잘 아는데 신겐이 어, 신겐이 먹을 닭을 가지고 진중에 갔을 때 요란한 그 총포 소리를 듣고 기급하여 서 있는데 소란이 일면서 주군께서 저격당하셨다, 총포에 맞으셨다 하는 소리를 들었고, 이어서 축 늘어진 어, 움직이지 못하는 신겐을 무사들이 메고 의사들이 허둥지둥 그 뒤를 따라 막사로 들어갔는데 분명히 죽었을 거라고 농부가 아, 말하더라는 소리를 전하지요. 그리고 그날 밤 어, 무사들과 함께 가마들이 호라이사로 황급히 떠나는 걸 그 농부는 목격했다는 거지요. 이에야스는 망연자실하며 남의 불행을 기뻐하면 무사의 도리가 아니다라고 자신에게 타이르지요. 그렇게 세상에서 신겐이 사라지고 나서도 다케다 가문은 그의 죽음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와병 중이라는 얘기만 공식적으로 나왔고, 심지어 신겐을 빼다박듯이 닮은 동생이 병석에 누워 문서를 결재한다는 소문까지 나돌았습니다. 이에야스는 물론 그 소문에 관한 첩보를 얻고 있었고요. 그 후 미카타 가하라에서의 참패를 어, 서서히 만회하는 쪽이 된 건 사실이지요. 훗날 사학자들의 의견은 어, 일정하지 않습니다. 그때 죽은 건 어, 확실하지만 총포에 의한 건 아닌 것 같다. 당시만 해도 소총의 성능이란 게 먼 곳에서 쏘아 죽인다는 건 불가능했다. 독살이었다. 기독교의 호의적이었던 노부나가에 의한 음모가 있었던 것 같다. 아니다. 지병에 의한 스트레스성 쇼크사였다. 아, 그는 사실 위암을 앓고 있었다.
온갖 설이 분분했지만 지나간 역사란 게 원래 그렇잖아요. 무수한 설이 있을 뿐 확실한 증거를 내놓을 수 있는 것은 어디에도 없지요. 이미 수백 년이 흘러갔으니까요. 단지 확실한 건 누구든지 어떤 곳이든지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다는 사실이지요. 신겐 사후 다케다 가문은 카츠요리로 이어졌지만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했습니다. 어, 오십삼 세의 강력한 군주가 사라진 곳에서 이십 대의 군주가 다스리기엔 여러 가지로 어, 미흡한 데가 어, 많았던가 봅니다. 신하들은 정신적으로 와해되고 이에야스와 노부나가 연합군과 싸웠던 나가시노 전투에서 패한 후 그들은 급격하게 무너져 내렸지요. 신하들은 이젠 싸울 뜻을 거두고 군사를 양성할 때라고 카츠요리에게 간언을 했지만 어, 천오백팔십일 년 카츠요리는 그들의 간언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다와 노부, 도쿠가와 호조 가문까지 어, 상대하느라고 지칠 대로 지쳐버립니다. 아버지 때는 중앙의 패자가 되기보다는 서서히 실력을 어, 쌓으면서 대지의 뿌리를 내리고 있었기 때문에 다케다 가문이 견고할 수 있었는데 그 아들 카츠요리의 생각은 아버지 신겐 때와는 달라도 너무 달랐던 것이지요. 아나야마 바이세츠, 아나야마 뉴도까지 어, 배신자가 속출하고 전위를 상실한 다케다의 장수들, 마침내 에, 노부나가와 이에야스는 노도와 같은 공격을 감행했고 어, 참패를 당한 그 카츠요리 일가는 천오백팔십이 년 그 덴모쿠산 남쪽 기슭에서 기슭에서 할복 자살을 하는 것으로 어, 다케다 가문은 멸망합니다. 꽃처럼 아름다운 여인들과 무사들이 함께했던 그 할복 자살 사건은 기회가 되면 한번 따로 다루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